안녕하세요. 예비 미용장 여러분, 미용기능장 박혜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구일 미용장 칠십오 회 발표가 오늘 있었고요. 온라인에서 세 분, 오프라인에서 한 분, 이렇게 총 네 분이 합격을 하였습니다. 제 예상으로는 온라인에서 한 서너 분, 오프라인에서 한 서너 분 해서 최소 못해도 일곱, 여덟 분은 나오지 않을까 하고 예상을 했었는데 예상과는 조금 못 미치지만 그래도 오늘 합격하신 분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뭐 마냥 기뻐만 할 수 없는 게 분명히 열심히 노력을 하였고 어, 같은 시간보다 더 많이 노력을 하였지만 불행히도 합격에 어, 점수를 받지 못한 분들이 계셔서 계속 뭐 즐겁지만은 않은데요. 그래도 또한 이 또한 어, 다음번 합격을 위해서 열심히 연습을 해라 하는 하느님의 뜻으로 생각하시고 열심히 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 펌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가르마를 한 다음 오른쪽으로 진행이 되는 윤곽과 왼쪽 사이드는 대각입니다. 그리고 백을 중심으로 확장 원형이 있었고요. 윤곽은 앞머리가 일 호 세 개, 이 호 두 개, 삼 호 두 개, 오 호 두 개 이렇게 있었습니다. 왼쪽 사이드 쪽에 대각이었고요. 백 사이드 쪽은 oblong이 오 호와 육 호가 있었는데요. 오 호는 라운드 스타일이고요. 열 개, 육 호는 급경사의 라운드인데 ear back까지, 왼쪽 ear back까지 대략 아홉 개 정도의 로드가 들어가집니다. 자, 그럼 후두부를 센터를 기준으로 spiral이 있으니까 spiral부터 등분을 해 보도록 할 텐데요. Spiral은 사실은 라운드로 spiral 형태를 따야 돼요. 라운드로. 그치만 제가 일단은 수평으로 해볼게요. 나중에 수평으로 하신 분도 있고 라운드로 하신 분도 있어서 왜 그게 라운드가 되어야 되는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일단 수평으로 먼저 해 놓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oblong 부분을 떼고요. 확장 원형을 해야 되니까 확장 원형을 조금 더 좁혀도 되겠죠. 자, oblong 부분을 떼고 잠시 후에 노란 선 등분이 나와질 건데요. 그 노란 선만큼이 대략적으로 spiral 구간입니다. 일단 확장 원형도 조금만 더 줄여 볼게요. oblong이 사실은 조금 더 편안하게 놓여져야 되니까 확장 원형도 조금 더 줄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 또한 그런 식으로 남겨두면 되고요. nape 부분 떼고 확장 원형 부분 떼고 그렇게 사이드도 남겨두면 됩니다. 일단 nape 부분 둥글게 따지 않고 수평으로 따 놓을게요. 나중에 다시 할 거니까. spiral이 라운드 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이유가 왼쪽 ear back 부분에 oblong이 끝나는 지점이랑 라인이 연결되기 때문에 그 점이 있어서 나중에 보시면 알아요. 끝까지 보셔야 알 수 있습니다. 왼쪽 사이드 가르마를 타고 윤곽에 시작을 할 텐데요. 윤곽이라는 것은 저렇게 사선으로 등분을 하셔야 되시고요. 윤곽이 하나의 타원으로 보고 전대각 또는 사선 느낌으로 해서 윤곽을 따라 헤어라인을 따라 수평으로 점점 winding 되어지는 게 윤곽입니다. 따라서 서너 개 정도는, 세 개, 두세 개 정도는 사선으로 하다가 점점 점점 오 호로 오게 되면 수평으로 와줘야 하는데요. 아마 거기에서 윤곽 점수가 있었을 겁니다. 자, 윤곽은 어떻다고요? 사선에서 시작하여 수평으로 와지는 게 윤곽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사선으로 시작해서 자, 일 호 로트 세 개, 이 호 로트 두 개, 삼 호 로트 두 개, 오 호 로트 두 개 해서 수평으로 점점 갈 거예요. 자, 그러면 parting 부분에 있어서 이 윤곽 사이즈는 굳이 넓게 잡지 않아도 됩니다. 저쪽 왼쪽 대각도 마찬가지로 넓게 잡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얼굴 라인으로 흐르듯이 잡혀지기 때문에 앞쪽으로 쏠리게 잡으면 되니까 그닥 넓지 않게 잡아가면서 점점 점점 수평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윤곽을 했고요. 자, 그리고 왼쪽 사이드 이 부분 oblong 두 개 반이 아니고 oblong 두 단이고요. 이 왼쪽 사이드는 대각이에요. 자, 전체적으로 십일자 밴딩 아니고 장구 밴딩인데요. 제가 깜빡하고 다 십일자 밴딩 했다가 나중 마무리 때 장구 밴딩 하니까 그거 나중에 보세요. 자, oblong으로 보일 수 있으니까 oblong은 아니다. 그렇지만 oblong과 잘 느낌이 연결되어지도록 해야 되는 대각이 끝났습니다. 자, oblong 할게요. Oblong은 자리가 비좁기 때문에 꼭 interlocking을 해야 되죠. 여기 이 oblong 두 단에 있어서는 육 호와 오 호 로드를 위해서 자, interlocking 들어가겠습니다. 자, 위쪽은 좁게, 아래쪽은 사다리꼴로 살짝 넓게, 그러면서 두상 굴곡면을 따라서 진행을 할게요. 자, oblong은 오 호 로드 같은 경우는 라운드가 경사각이 그닥 심하지 않은데 나중에 육 호 로드를 보면 경사각이 조금 더 심하게 됩니다. 자, 장구 밴딩이었어요. 시험 과제에. 나중에 수정샷 있어요. 제가 마음이 바빠서 손님을 또 해야 되니까 손님 안 오실 때 영상을 찍게 되니까 마음 바빠서 그냥 일단 십일자 밴딩 안 고치고 먼저 찍어 놓고 나중에 장구 밴딩으로 돌릴게요. 시험장에서는 절대 그러시면 안 되죠. 그랬다가는 감점이 되겠죠. Interlocking은 로드 일 직경 크기만큼 띄우면 되겠죠. 그러니까 그 다음 올 로드가 육 호 로드니까 육 호 로드가 올 수 있는 크기만큼 띄우고 두상 굴곡면을 따라서 라운딩 시켜줄 겁니다. 등분을 할 때, 섹션 등분을 할 때도 oblong 두 단 등분을 할 때도 라운딩 시켜서 진행하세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장구 밴딩입니다. 십일자 밴딩 아니에요. 자, 두상 굴곡면을 따라서 계속 할게요. 자, interlocking 하고 두상 굴곡면을 따라서 섹션이 진행되어야 됩니다. 자, 이쪽은 좁고 저쪽은 넓게.
그리고 내 몸도 살짝 틀어갑니다. 그러면서 앞쪽 윤곽과 연결도 잘 되는 oblong이 되어져야 됩니다. 계속해서 interlocking을 해갑니다. Interlocking 해가면서 rod 배치를 잘 하려면 각도만큼 크기도 조금씩 조금씩 달라져야 될 거고요. 넓은 쪽과 좁은 쪽이 크기도 달라져야 될 거고 내 몸도 틀어야 될 거고요. 그 점 유념해 가면서 하는데 그 oblong과 윤곽도 연결이 잘 되어지게 만들어 줍니다. 자, interlocking 또 하고 마찬가지로 또 계속 winding 할게요. 이렇게 winding을 해감에 있어서 모발 길이는 오 호 rod 같으면은 십육 센티미터 길이 해도 되지만 이렇게 급격하게 rounding이 된다든지 일 호 rod, 이 호 rod가 들어간다든지 spiral이 있다든지 하면 십팔 센티미터 정도는 잘라 주셔야 되고요. 그렇지 않고 십오 센티미터 이하가 되면 내내 하면서 신경 쓰게 되니까 winding 할 때 검은 김밥이 잘 안 나와지니까 신경 쓰게 되니까 그 점 유의해서 winding 합니다. 물론 길이가 짧으면 속도는 빨라져요. 자, sectioning round 해서 자, 길이가 짧기 때문에 빨라지기는 하는데 빗질할 때 여러 번 빗질하니까 어떤 부분에선 또 손해겠죠. 대략 이렇게 oblong 오 호 rod 열 개가 끝나지고요. 지금 제가 한두 개 정도 더 rod를 놓을 텐데요. 요 자리 나중에 여기까지가 spiral 자리예요. 근데 일단 그거 무시하고 그냥 oblong 한 개를 더 해볼게요. 그냥 예를 들어서 oblong 한 개를 더 하고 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자, 여기 이 자리 또 초록색 rod oblong 한 개 더 하는 자리, 요거 나중에 빨간색 rod 하나, 초록색 rod 하나만큼 공간이 nape spiral 자리가 될 텐데요. 그거 일단 제껴 놓고 그냥 winding 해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육 호 rod는 급격하게 간다고 했어요. 급경사 왼쪽 ear back까지 가게 됩니다. 자, 물론 장구 bending이고요. 이것도.
Oblong 육 호 rod 장구 bending으로 급경사를 이루어서 왼쪽 ear back까지 진행을 하되 round parting, round section을 잘 떠야 되고요. 밑에 그 nape 쪽에 spiral을 하기 위한 용이하게 용량을 남겨둔다든지 확장 원형을 위한 공간을 잘 남겨줘야 되는데 지금 요것도 요렇게 라운드로 잘 해야 되겠죠. 자, 각도 틀어지면 다시 한 번 더 각도를 바루어 줍니다. 중간에 한 네다섯 개쯤 할 때쯤 각도 꼭 바루어 주셔야 되고요. 제가 저렇게 노랗게 표시한 rod 두 개, 초록색 rod와 빨간색 rod 두 개는 나중에 없어져야 될 rod들입니다. Nape spiral을 위해서. 자, 계속 rounding해서 oblong 급경사 진행할게요. 한 서너 개씩 보고 급경사 형태 받는지 보고, 또 서너 개씩 보고 급경사 형태가 두상 곡면에 잘 나와졌는지 확인해 가면서 해야 되니까 이 부분에서 시간이 조금 걸렸을 것 같아요. 자, ear back까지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Oblong 마지막 rod를 진행을 하고 나니까 확연히 보이죠? 자, 센터를 향하는 nape의 spiral 할 부분, 그리고 확장 원형 할 부분을 따로 더 깔끔하게 한번 봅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없어져야 될 rod들이 눈에 보이고, 자, 왼쪽에 형태 나오고, 자, 오른쪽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저 모서리 부분 interlocking 해서 winding 해야 되겠죠. 자, 모서리 interlocking 할 것까지 일단 제껴 놓고 spiral 부분 다시 제끼고, 여러분들이 잘 보기 위해서 제가 제껴 놓을게요. 그냥 만약에 시험장이었으면 제가 그냥 winding 했겠지만 nape 쪽에 spiral 해야 될 부분을 침범해서 했던 것들을 살짝 올려서 남아있는 용량만큼만 rod 세 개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빨간색 rod는 열 개, 오 호 rod 열 개, 초록색 rod 육 호 rod는 아홉 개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빨간색 rod 하나만 더 넣고 양쪽에 초록색 rod 넣을 건데, 제가 그냥 일단 또 공부 삼아 어떻게 되는지 확인 삼아 rod 세 개를 초록색 두 개로 하지 않고 빨간색 rod 세 개, 두 개를 하고 초록색 rod는 하나만 넣겠습니다. 자, 이유는 두상 굴곡면에서 굴곡면까지, ear back에서 ear back까지 빨간색 rod가 들어가지면 열 개가 들어가지고 그 뒤에 초록색 rod가 들어가지면 아홉 개가 들어가지는 거를 개수를 완벽히 제가 한번 더 보고 싶어서 일단 여기에 빨간색 로드까지 넣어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이런 공부들이 몇 개가 놓아지면 두상 굴곡면이 잘 돌아가시는지에 대한 공부도 사이즈 따라 공부를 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육 호 로드 같은 경우는 자리 싸움이 나지 않게 경사각 조절을 잘 해야 되니까 두상 굴곡면 때문에 자, 육 호 로드 여기에 놓아둡니다. 조금 전에 빨간색 로드 놓았던 것도 원래는 육 호 로드 자리죠. 자, 일단은 이렇게 매번 어, 공부를, 미용장을 땄지만 공부를 계속 하고 있듯이 여러분들도 혹시 이번에 합격하셨다 하더라도 공부를 놓지 마시고 제 영상 보면서 공부해 둡니다. 자, 두상 굴곡면 따라서 다 진행을 했고요. spiral 또한 목 주변에, nape의 목 주변에 두상 굴곡면을 따라서 spiral 네 개를 팔 호 로드를 진행하겠습니다. 팔 호 로드는 목 라인을 따라서 퍼져 있게 되고요. 바로 위에 칠 호 로드는 조금 더 수직으로 있는 듯이 보여지니까 그 느낌대로 목 주변에 winding 마무리 할게요. 양쪽을. 그리고 확장 원형을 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영상은 며칠 전에 만들어 놓았었는데 편집할 시간이 없어서 오늘 우연찮게 여러분들 합격과 불합격이 나뉘는 이 시점에서 제가 영상을 편집하게 되었고, 그러는 과정에서 어, 힘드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영상 지금 올려서 너무 죄송해요. 미리미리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늦어져서 너무 죄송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오늘의 실패가 계속적인 실패는 아니니까 인생은 길잖아요. 그죠? 짧다고 생각하면 짧겠지만 길다고 생각하면 아주 길고, 우리가 나의 능력을 더 살리기 위해서 이 공부를 시작하는 거니까 어, 합격이 늦어진다고 해서 불행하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번에 불합격이 어, 나의 합격에 성공하는 데 있어서 밑거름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고 열심히 다시 공부하시면 됩니다. 오늘 하루만 쉬시고 내일부터 다시 시작하세요. 열공하시면 끝까지 하면 합격합니다.
또 봐요. 그리고 어, 저도 이렇게 보이죠? 이게 실수하는 게 장구 밴딩 아니고 십일자 밴딩 했잖아요. 시험장에서 이런 현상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누구나가 다 이럴 수 있어요. 이런 것처럼 이번 시험이 실패는 아닌 거예요. 실수였어요. 실패가 아니에요. 성공으로 향하기 위한 지름길이었습니다. 또 봐요.